안녕하세요. 정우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고조선 부분과 관련해서 아, 조선과 고죽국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잠시 노래를 들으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찾아서, 삼국유사를 찾아서, 조선과 고죽국을 찾아서. 삼국유사 고조선 부분을 살펴보면은 중국의 요임금이 즉위를 해서 나라를 다스린 지 오십 년이 되는 경인년에 고조선의 단군 왕검이 평양에 도읍을 정하고 나라 이름을 조선이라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조선의 그 역사에 대해서 매우 회의적이고 아주 그 부정적인 그런 그 견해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신화고 그냥 전설의 고향쯤에 나오는 이야기 아니냐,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과연 그럴까요? 어떤 그 역사적인 어, 이야기, 그런 어떤 그 기록이 있고 그에 대한 기록이 있고 이를 뒷받침할 만한 유물 유적이 있다면 합리적인 의심으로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려 공민왕 십이 년 천삼백육십삼 년에 당시 수문화 시중이었던 행촌 이암 선생께서 강화도 해운당에서 단군세기라는 책을 편찬했습니다. 이 단군세기에는 마흔일곱 명의 단군, 아, 조선에 대한 그런 왕세기가 실려 있어요.
근데 이를 바탕으로 해서 조선왕조 세종 때 와서 평양에다가 단군 사당을 세우고 이로부터 우리는 아, 단군을 국조로 모신다고 그렇게 천명했습니다. 그 사이가 한 팔십 년밖에 안 돼요. 그죠? 단군 세기를 쓴 아, 공민왕 십이 년하고 어, 이제 세종제 <clears throat> 십일 년입니까? 천사백이십구 년이니까 이때에 좌의정을 했던 그 행촌 선생의 그 손자였던 언덕원자 이원 선생이 정사를 보좌했죠. 또 이러한 그 고조선의 문화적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유물 유적을 든다면 여러분들 두 가지 뭐가 있겠습니까? 첫째는 고인돌이고 둘째는 비파형 청동검 아닙니까? 하나를 더 빼놓을 수 없다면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발굴돼서 이천 년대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이제 알려지게 된 요하 문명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오는 첨단토와 그 다음에 여신묘와 적석총과 그리고 C자형 옥기가 바로 이런 고조선 문화의 어떤 청동기 문화를 버금하는 그런 유물 유적이 되지 않습니까? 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저 이천십육 년 이월 하순에 중국의 길림성에 있는 장춘의 길림 외국어 대학에 한 일 년간 그 강의 연구교수로 가 있었습니다. 그 바로 두 달 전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인가로 기억이 됩니다. 중국 국무원에서 아주 그 대대적인 그, 아, 그 발표를 한 바가 있어요. 요임금의 사적에 대해서입니다. 산서성 임분시 도사유적에서 요임금의 그, 아, 그 궁성터가 나왔다는 겁니다. 삼십 년의 발굴 조사 끝에 내성 외성이 있는데 내성이 한 만 한 삼천 평 정도 되고 또 거기에 문자, 글월문과 요임금 요자가 나왔다.
따라서 요 임금은 <clears throat> 그동안의 전설상의 인물로 우리가 알아왔는데 그게 아니고 역사적 인물이고, 따라서 중국의 고대사를 사백 년 정도 위로 끌어올려서 기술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삼국유사 아, 고조선 부분에 실리는 단군왕검이 바로 이 요임금과 같은 시대 사람 아닙니까? 요임금이 나라를 다스린 지 오십 년 되는 경인년, 단군이, 단군왕검이 평양에 도읍을 정하고 나라 이름을 조선이라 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임금이 역사적 인물이라면 당연히 의당 그는 단군왕검도 역사적 인물이라야 옳지 않겠습니까? 기록이 있고 유물유적이 있고 또 중국 전해들의 그런 어떤 결정적 유물유적을 아는 바에 더 이상 무엇을 합리적 의심이라고 하겠습니까? 이 조선이라는 그런 그 이름이 처음으로 나온 것은 중국의 지리 역사서에 가장 오래된 그런 그, 아, 지리 역사서인 산해경이라는 책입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 보면 동해진의 북해지후에 유국하니 명활 조선 천독이라. 중국의 동해의 북쪽 모퉁이에 나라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는 조선이고 다른 하나는 천독. 뒤에 정현의 주에 따르면 천독은 천축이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주나라라든가 한당, 송, 원명청 이런 나라가 없을 때 그 이전이죠. 고구려, 신라, 백제가 없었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네. 그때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다. 또 <clears throat> 송나라 나필이 엮은 길노자 사기사자 노사의 그, 어, 자료를 보면은 지금의 평주의 노룡현에 조선성이 있었다. 그렇게 했어요. 금 평지 노룡 유 조선성이라.
고려역 기지라. 여기 고려는 고구려를 말합니다. 이미 뭐 기원전 얘기니까, 아, 그 어떤 우리가 아는, 아, 그 통일신라 이후의 고려가 아니죠. 네. 그 고려도 내내 뭐 고구려의 대통을 이었다는 그런 계승성을 전제한 이름 아니겠습니까? 이런, 아, 또 조선성과 함께 조선화가 나옵니다. 그 북송 때 사마광이 엮은 편년체 사서인 자치통감을 보게 되면 거용관으로부터 서북쪽으로 가서 조선하 일명 칠도하를 건너 구십 리를 가면 거기에 이제 호북구가 나온다. 그렇게 했어요. 거용관 서북과 조선하 일명 칠도하 구십 리 지 호북구라. 자치통감 권 오십육 집남 부분에 실려 전하는 내용입니다. 삼국유사 고조선 끝부분에 가면은 당 백우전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당서죠. 이 백우전의 열전에 나오는 건데 당서와 수서의 열전에 나와요. 다 똑같이 실려 있습니다. 삼국유사는 당서를 중심으로 해서 기술한 것 같습니다. 고구려와 관련한 내용이 전하는데 <clears throat> 고려는 고죽국이라. 고려는 곧 고구려라. 그런데 이것이 고죽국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백우라는 사람은 수나라의 재상이었습니다. 그가 수양제에게 올린 글에 고구려 관련한 부분이 나옵니다. 고구려는 본래 고죽국이었다. 고죽국이었습니다. 주나라 시대 그 지역을 기자에게 다스리게 했습니다. 한나라 때에는 현도와 낙랑 그리고 대방의 세 군으로 나누었고, 진나라 때에 와서는 역시 요동에 통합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이 신하의 예를 갖추지 않고, 그래서 선제께서 수문제죠. 이를 미워하여 그들을 정벌하려고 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이 수서 육십칠 권, 당서에도 물론 실려있죠. 나오는 겁니다.
여기 그 고죽국이라고 하는 것은 아, 말하자면 그 어, 뭐죠? 이게 이제 북송 때 그 낙사라고 하는 사람이 엮은 역사와 지리서인 태평환우기를 보게 되면은 노령과 옮길 천자 편안한 자 천안 일원을 이루고, 이는 수당시대에는 영주, 진한시대에는 요서군, 은나라 시대에는 고죽국이라 했다. 이렇게 태평환우기에 실려 전합니다. 그런데 이런 그, 아, 조선 또는 뭐 고죽국 또는 뭐 이런 것과 함께 조선성이 또 실려 전합니다. 어디에? <clears throat> 노사 이십칠 권 조선 부분에 보면 고조선의 터인 고려로 온 기자는 뒤에 요 낭랑에 <clears throat> 여기서 요는 이제 요하 지역이겠죠. 낭랑군의 제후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평주 노량현 지역으로 여기에 조선성이 있었다. 그래서 한무제 연간에는 요주를 기주로 삼아서 기자와 관련한 뭐 그런 내용이겠죠. <clears throat> 무제 팔 년 육백이십오 년 무렵에 고구려도 또한 그 지역에 터를 잡고 있었다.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가늠하건대 이 외로울 꽃자 대죽자 고죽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백이와 숙제의 그런 그 올곧은 삶을 상징적으로 대에 비교, 비유했다고도 아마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에 요녕성 그 객저현 북동촌에서 그 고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외로울 꽃자 대죽자 고죽이라고 하는 명문이 적힌 <clears throat> 은나라 마렵의 청동 제기가 발굴되었습니다. 고죽이란 어원을 미루어 살펴보면 고죽의 외로울 꽃자 고는 고산에서 따온 것이고, 대죽자 고죽의 죽은 아마도 기자 조선할 때 기자가 기자가 대죽 아래다 그 기자를 쓴 것이거든요. 거기서 죽자를 따와서 아마 고죽이라고 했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오늘날 산동성 태산시, 태산이 있는 큰 광역시죠. 태산시가. 거기에 전유자, 매산자, 유산시에 고산이 있음은 상당한 주목할 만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고죽국은 오늘날의 하북성 진황도시 노룡현입니다. 성 서쪽에 백이숙제의 사당이 아직도 있습니다. 왕세정이 황제의 명을 받들어서 사신으로 가다가 이곳을 지나면서 물 한 삽을 떠놓고 백이숙제의 사당에서 제사를 올리고 백이숙제를 갖다가 아 이제 그 추모하는 조이제부라고 하는 글을 쓴 바가 있습니다. 내가 황제의 명을 받들어 동쪽에 사신으로 떠나게 되어 행장을 꾸려서 영지에 이르렀도다. 산들은 높낮이가 고르지 않고 온갖 풀들은 무성하였다. 한마디로 고조선은 단군왕검이 세운 역사적으로 실제했던 나라이고, 여기 나오는 고죽국은 고구려, 고려를 말하는 바 고조선의 대통을 이었습니다. 중국 측 사료에서 조선과 조선성 그리고 조선화가 산동성과 하북성 또한 요녕성, 서남원 일원의 그런 자리에 했던 대제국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